베드로후서 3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말씀이 이끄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뇌에는 두 가지의 뇌의 기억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서 장기적인 기억이 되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선택성인데요. 그러니까 이 뇌가 아무 자극이나 아무 기억이나 장기 기억으로 남지 않고 자기에게 중요한 정보만 선택적으로 오래 기억하는 특징이 이 선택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 둘째는 영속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뇌의 기억은 우리가 어릴 적 살던 곳, 또 친구들, 또 학창시절 등 몇십 년 동안 일어난 경험들도 언제든지 우리의 기억에서 불러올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과 다르게 특별히 고양이는 이 영속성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이 쥐를 쫓을 때 쥐가 구멍 속으로 들어가서 보이지 않아도 그 근처를 어슬렁거리면서 살피고 맴돌지만 10분 정도가 지나면 언제 자기가 왜 여기 있었는지라는 그 이유를 잊어버리고 쥐를 쫓던 기억도 사라진다고 합니다. 또 세 번째는 유전자의 작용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유전자가 이 작용해서 시냅스막의 단백질로 이루어진, 작용하면 이 시냅스막의 단백질로 이루어진 새로운 돌기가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현상이 일어날 때 우리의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바뀌는 것이 유전자의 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우리의 신체가 늙어가듯이 우리의 뇌도 늙어가고 있습니다. 이 노년기에 접어들면 하루에 10만 개의 뇌세포가 우리 뇌에서 소멸되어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힘들어지고 또 세세한 부분을 쉽게 잊어버리고 또 옛 기억들도 점차 사라지고 만다는 것이죠. 여러분, 젊었을 때 기억을 잃어버리는 것은 질병이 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어서 기억을 잃어버리는 것은 신체 변화에 오는 자연스러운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신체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잊어버리면 안 되는 사실이 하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결코 잊지 않아야 할 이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 사도는 수신자들을 위해서 두 번째 편지를 쓰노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첫 번째 편지는 베드로 전서가 되겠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소아시아에 광범위하게 흩어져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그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베드로 전서가 쓰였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편지 베드로 후서는 그의 먼저 보낸 편지의 내용을 보충하고 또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베드로는 펜을 든 것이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왜 이렇게 편지를 써야 했을까? 우리가 베드로후서 3장 말씀을 쭉 읽어가다 보면 자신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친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큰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의 재림과 심판을 부인하는 자들이 교회 내에서 생겨나게 되면서 교회 안에 큰 혼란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보면 여러분, 교회의 혼란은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혼란은 대부분 교회 안에서 발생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오히려 사실 교회는 세상을 혼란하게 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17장 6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전도할 때 그곳에 있던 유대인들 또 이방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가리켜서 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씀을 듣고 사도 바울을 향해서 저자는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이 사람들이라고 지칭하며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혼란을 가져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이 전파되는 곳에 이 세상적 가치관과 또 말씀의 가치관이 부딪혀서 그들이 혼란 가운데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또 교회가 해야 될 일인데, 오늘 이 교회 안에는 오히려 교회 안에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혼란과 어려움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교회 내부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 문제 안에는 교회 안에 주의 재림과 심판을 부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 안에서 주님은 다시 오시지 않아, 주님의 심판 같은 것은 없어 라는 것들을 부인하고 어쩌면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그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면서 그런 믿음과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나가고 섬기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믿음이 불과 예수님이 승천한 후 몇십 년밖에 되지 않은 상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교회를 나오지만 어쩌면 우리 안에도 그런 믿음에 잘못된 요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기준대로 자기가 바라보는 세상의 그 관점을 우리 믿음과 우리 교회 안에 가지고 와서 잘못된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년간, 수십 년간 교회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어쩌면 우리들도 이렇게 잘못된 생각과 믿음을 가지고 여전히 교회를 세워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당시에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부인한 자들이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을까요? 이 AD 60년은 네로 황제의 박해가 극심할 때입니다. 믿는 자들이 핍박을 받고 끔찍한 죽음을 당하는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믿음을 지키려다가 겪는 어려움을 하나님은 왜 외면하고 계시는 걸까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시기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다면 지금 오셔야지, 이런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지, 왜 예수님은 오시지 않는 걸까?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도 이와 같이 내 생각대로 이해하고 믿어버릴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쩌면 지금의 믿음에 있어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 정도의 그런 깊이와 수준은 아닐지라도 그것이 해결되지 않고 자꾸만 시간이 흐르고 또 자기의 상황과 자기 형편에 맞아 떨어지면 자꾸 우리 안에 잘못된 예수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새벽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경계하고 혹시 우리 안에 잘못된 믿음이 있지 않는지 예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가지고 판단할 때가 많지 않은지 이 베드로후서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자들을 위해서 베드로가 펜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한 방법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말씀으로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에 보시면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 이 구약의 말씀, 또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직접 일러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이죠. 예언된 말씀과 또 제자들로부터 전해받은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아는 길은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판단도 우리의 경험도 아닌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생각할 때 가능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바른 신앙으로 인도해 갑니다. 여러분, 믿음도 여러분 수학의 공식을 풀 때 정해진 방법에 따라서, 법칙에 따라서 그 문제를 풀어갈 때 결국 정확한 답을 얻지 않습니까? 믿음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하고 단단하게 하는 것은 말씀을 읽어갈 때 그 말씀 안에서 묵상하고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 우리는 믿음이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올바른 믿음 위에 살아갈 수 있는 말씀, 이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사실 말씀을 읽는 것을 힘들어하고 버거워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도 어렵고 이해가 안 되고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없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는 재미가 없고 오히려 짐이 되는 그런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말씀을 읽기를 쉽게 포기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그 주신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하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성실히 읽어갈 때 그 말씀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 안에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보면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라고 베드로가 말할 때 이 말씀이 수동태로 쓰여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능동적으로 생각해서 기억나고 깨닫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에 의해서 너희들이 그 말씀을 이해하고 기억하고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는 이제 떠나가겠다 말씀할 때, 이 제자들이 근심하고 있을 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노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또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를 예수님이 누군지 생각나게 하고 또 기억하게 하고 또 우리를 성령을 통해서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어렵고 힘들고 잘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그 말씀을 곱씹으면서 그 말씀을 붙들 때에 분명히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우리 안에 계심을 믿으시고 말씀 앞에 날마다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신앙생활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발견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늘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베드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 이 핍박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어떤 말씀을 의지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재림 신앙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는 신앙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반드시 기다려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이 재림 신앙이라는 겁니다. 이 재림 신앙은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어도 재림의 약속을 믿지 않는다면 베드로 사도가 경고하는 그들처럼 살게 될 수 없습니다. 자기의 정욕에 따라 살며 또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재림신앙을 우리가 붙들 때에 우리 인생 전체 안에서 우리가 어떤 의미와 어떤 삶의 내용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 우리가 어떻게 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지, 무엇을 기다려야 되는지 이 재림신앙이 우리를 믿음 안에 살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주님의 오심을 이미 믿고 고백합니다. 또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역사 속에서 그분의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여정이 펼쳐져 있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우여곡절이 우리 일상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줄로 압니다. 어쩌면 우리의 믿음의 근간이 흔들릴 정도의 위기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예비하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이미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읽어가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깨닫게 하시는 그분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고 또 그 주님을 붙잡으며 날마다 믿음 위에 세워지는 우리 모든 다드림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각자 각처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귀하게 여기고 자신을 사랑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공동 기도문 고백하며 개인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며 깨닫게 하옵소서. 세상의 성공과 물질로 복을 삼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들에게 복이 있음을 믿고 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여름 사역이 끝이 아니라 시작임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여름 사역을 기도하며 기도할 때 주신 지혜와 명철을 후반기에 잘 준비하고 계획하며 적용하게 하옵소서. 부족한 교사들을 불러주시고 은사에 맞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인내로 품고 성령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